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네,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전사님 지금 다들 들어오라고 다 하죠. 네, 십 장 십 절 말씀. 네, 십 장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설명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양으로 하여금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생명을 얻되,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신 우리 생명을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사사학교 모든 지도자들이 주님과의 깊은 연, 연결이 돼서 연합이 돼서 영적 전쟁에서 늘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 노트 메모 다 해주시고요. 영적 전쟁 한번 따라합시다. 영적 전쟁, 영적 전쟁, 영적 전쟁이죠. 예, 전쟁. 영적 전쟁. 전쟁은 전쟁인데 어, 총을 들고 싸운다든지 칼을 들고 싸운다든지 무슨 그런, 그런 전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 영적인 전쟁. 할렐루야. 그냥 우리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 본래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어요. 사람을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예. 근데 하나님을 섬기던 천사가, 천사가 교만해가지고 예, 타락했어요. 타락한 천사를 우리는 사단이라, 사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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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탄, 사탄이죠, 사탄. 그 사단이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는 이 사람을 늘 공격해서 하나님과 이, 하나님과 이 사람 사이를 이렇게 분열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공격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방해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훼방하는 거, 이간질하는 거, 그게 바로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사단이. 그래서 요한복음 오늘 요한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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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장 몇 절이 오늘 말씀이죠? 십 장 십 절 말씀. 예, 예. 이 사단, 사단, 사단을 도둑으로 표현했어요. 어, 도둑으로 표현했어요. 예, 도둑이 오는 것은 the thief, thief, the thief라고 그랬죠. The thief comes only to steal, 훔치고, 그리고 이 kill, 죽이고, 그리고 destroy. 세 가지 동사를 쓰는데, 이 첫 번째는 이 정말 사단이 온 것은 이 사람을 죽이고 그리고 이 깨부수는 거, 이런 이 엄청난 사단의 계획은 계속해서 요즘에 아이들이 막 죽임을 당하잖아요. 초등학교 아이들이 옥상에서 뛰어내린다니까. 어. 학교 가면 학교에서 왕따를 당해가지고 너무 소중한 자녀들, image of God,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서 그 생명을 full로 누려야 되는데, 생명을 full로 누려야 되는데 생명을 full로 못 누려요. 오늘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는 더 정확히 표현했는데 한번 쭉 적어봐요. The thief, the thief, the, the thief, 따라합시다. The thief. 예, 도, 도둑이 온 것은 예, comes only, only to, 첫 번째 to steal, steal, steal은 훔치는 거죠. 그 다음에 and kill, 그 다음에 and to, to destroy. 이 깨부수고 파괴시키고, 이거 세미콜론을 써가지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I, I have, I have come. 현재 완료를 썼죠. 뭐 때문에 왔냐? That they, they는 우리, 우리, 우리 양들이죠. They may have life. 생명을 누리는데 어떤 생명이냐면 to, to have, to have, and 여기다가 and를 넣고 to have, to have life, life, life. 여기서 정말 중요한 표현인데 life, 그 다음에 여기다가 life it to the full 이렇게 됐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The thief comes only 예, the thief, the thief 주어죠. The thief comes 동사. The thief 도적, 도적을 이, 이, 이 성경 안에서 이 사단을, 사단 마귀를 도둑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 only 오직 뭐 하는 거죠? 오직 첫 번째 훔치고 steal, 그 다음에 죽이고, 그 다음에 to the destroy 파괴시키는 거. 이것이 사단의 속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닫고, 이 공중권세는 사단이 공중권세를 잡았는데 사단은 늘 이 마지막 시대에 이 소중한 어린아이들, 소중한 우리의 자녀들을 망가뜨리기 위해서 사단은 자기 때가 다 된 줄 알고 최후에 발악하는 세대예요. 그러니까 오늘 정말 이럴수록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이럴수록 우리가 좌절하지 말고, 사람의 계획은 많지만 오직 하나님의 뜻은 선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뜻은 우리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지막 구속사를 이루기를 원하세요. 천사들도 우리를 흠모하시죠. 여러분, 우리에게 달란트 주신 것은 그냥 달란트 가지고 가만히 있고 자기 자랑하라고 달란트 준 거 아니라 이 달란트를 쓰라고, 땅에 묻어놓지 말고 여러분이 달란트를 쓰면 쓸수록 하나님의 그 생명을 풍성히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I have, I have come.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뭐 때문에 왔냐? 데니아에, 데니아를 왔는데 이 they, 이, 이 양들이 may have 생명을 갖기 위해 한 것이고, 그 생명을 갖되 어떻게 하냐면 have it, it, have, have life 갖되 풍성히 갖도록 따라, 따라합시다. To the full. 예, 풍성히 갖게 하기 위해서, 풍성히 갖기 위해서 it죠. 여기 they have it, it이에요. It, it은 바로 life죠, life. They have it. 그러니까 이 생명을 갖되 풍성히 to the full 따라합시다. To the full. 예, 풍성히. 이 단어에 오늘 이 설교의 중심이 있습니다. 생명의 풍성히 가질 수 있도록. 아멘. 한 명, 한 명이 중요해. 한 명이. 검사 한 명이 바르게 서면, 요즘 한동훈 장관 참 연구가 많이 되더라고. 칠십삼 년생이더라고. 나이도 어려. 근데 얼마나 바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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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에 힘이 있더라고. 어, 이 바르고 한 사람의 검사가 나라를 살리더라고. 살려. 할렐루야. 나 이게 우리 예중 형제도 앞으로 대통령의 꿈인데, 어, 충분히 그보다 더, 더 잘할 거예요. 아멘. 네, 더 잘할 거예요. 일단 아멘 한 분은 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 아멘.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정말 주님 안에서 이 영적 전쟁, 그래서 영, 우리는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것을 우리 꼭 잊으면 안 돼요. 오늘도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는 분은 전쟁에 승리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어, 제가 이, 이, 이 씨씨씨 선생님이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크리스찬은 시간을 잘 기억해야 한다고. 날짜와 시간을 잘 기억해야 한다고. 하나님은 시간 속에 일하세요. 할렐루야. 오늘은 며칠, 몇 월 며칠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오늘 며칠이에요? 십일월 며칠? 십구일. 오늘은 뭐 하는 날이에요? 광화문에 기도하는 날이요. 할렐루야. 사사학교는 우리 광화문 기도 때문에 이 일곱 시에 보통 모이는데 오늘 선생님들이 아침 일찍부터 너무 일찍 와서 저녁까지 있으면 피곤하니까 아홉 시에 예배를 드리기로 약속한 날이요. 할렐루야. 또 교장 선생님 저렇게 앞장서서 열심히 선생님들 깨우고 학생 깨우고, 교장 선생님 우리 너무 너무 감사해요. 교장 선생님. 할렐루야. 예? 선생님 한 사람이 이 나라를 살린다니까. 교장님의 이 지도력 얼마나 감사하냐. 우리 장로님은 어제 보니까 거의 열두 시 넘어서 한 시에 주무신 것 같아요. 근데 아침 일어나자마자 사사학교 이, 이 드림, 드림랜드, 이 디즈니랜드를 만들어가고 있어. 어? 김성훈 랜드를 만들고 있어. 할렐루야. 예, 에론 랜드, 드림랜드를 만들었어. 디즈니랜드를 누가 만들었어요? 네, 우리 유수 입사님, 디즈니랜드를 누가 만들었어요? 디즈니가 만들었어. 근데 디즈니는 못 만들었어. 디즈니는 본래 그 디즈니랜드를 못 봤어요. 나중에 다 완성돼가지고 그 spouse, 그 부인에게 기자가 물었어요. 사모님, 디즈니 씨는 이 디즈니랜드를 못 봤는데, 준비만 하고 못 봤는데 어, 너무 좀 섭섭하지 않냐고, 좀 봤으면 얼마나 좋았겠냐고, 어? 좋았겠냐고 이렇게 그랬어요. 그때 부인이 이런 말 했어요. 저희 남편이 이미 봤습니다. 저희 남편은 이미 봤습니다. 맞아요. 비전의 사람은 아직 보이는 이 사물보다, 이 보이는 사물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비전이 더 분명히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것은 없어져, 누가 이렇게 훔쳐가거나 누가 없어질 수 있어. 그러나 비전은 안 없어져요. 밥을 먹어도 그게 보이고, 잠을 자도 그게 보이고, 병원에 다리가 부러져서 부러져서 누워있어도 내가 누워있을 수 없어서 뛰쳐나오는 이 비전이 보이니까 자신이 이 다리 아파도 나오는 거죠. 어? 할렐루야. 누구라 말하지 않겠어요. 할렐루야. 우측에 지금 계셔. 할렐루야. 아멘. 어? 자, 오늘 중요한 것은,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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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소가 이런 말을 했어요. 피카소가 저 검정고시 할 때 피카소가 한 명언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그 그림을 이미 보고 있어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완성되지 않았지만 관, 관중들, 관객들은 이 관객들은 이 그림이 그려질 때, 완성될 때 봐요. 관중들은.
어, 구경꾼은 완성될 때. 그러나 동역자는 아직 그림이 완성되지 않았는데 같이 봐주는 사람이 동역자예요. 동역자. 결혼 잘해야 돼. 결혼. 결혼 정말 잘해야 돼. 결혼 잘해야 돼. 할렐루야. 같이 봐줄 수 있는 동역자가 있다면 우리 남은 생애가 멋지게 멋지게 되는데, 그냥 어떤 분은 결혼했는데 동역자가 같이 보지 않고 늘 같이 보지 않으니까 시간이 늘 힘들어 힘들어. 같이 봐줘야 돼. 아멘. 우리 선생님들, 우리 피티에이라고 그러죠. 예, Parents and Teachers Association, 피티에이. 그래서 우리, 우리 사사학교는 누가 만들어가냐? 이 꿈을 가진 사람, 하늘의 꿈을 가진 이 선생님과 그리고 부모님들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파유아의 이 예중형제 아멘 하잖아요. 아멘. 우리 에스더는 이미 도착했는데 어디 갔어요? 아, 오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 우리는 두 가지를 해야 돼요. 예, 리더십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어, 리더십은, 이 리더십에는 행정은 따라합시다. 행정은 탁월하게, 뭘하게, 그리고 목양은, 목양은 뭐하게? 사랑으로. 이걸 거꾸로 하면 안 되고 꼭 중요해요. 지금 에스더 어린이가 오고 있어요. 그러면 늦게 와서도 와, 웰컴 해주고, 아, 참 이 서울에서까지 두 시간 걸려서 전철을 세 번 갈아타고 이 가자 마을 이 산을 넘고, 산은 없죠. 강을 건너고 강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들판 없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야, 웰컴. 이게 목양은 뭐 하라고요? 사랑으로. 그러나 행정은 탁월하게 해야 돼요. 늦지 않도록 다음에는 좀 일찍 출발해라. 이게 탁월의 행정이야. 이걸 거꾸로 하는 사람이 있어. 이걸, 이걸 거꾸로 하면 안 돼. 이거를 거꾸로 하면 돼. 그냥 잠을 자든 뭐하든 그냥 늦지만 늦든 말든 사랑으로 이러면 안 돼. 어. 반대로 지금 늦었으니까 왜 늦었어? 야단을 막 쳐버려. 목양을 그냥 탁월하게 해버려. 그냥 야단을 쳐버려. 그러면 얘는 실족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일어서겠습니다. 두 사람씩 한번 해봐요. 같이. 저기 장로님이 저쪽으로 가십시오. 이지영 저기 부장 선생님한테 그 둘이 하고 둘이 같이 하고. 자, 행정은 탁월하게 이게 연습을 해야지 이 체질화 된다니까. 어, 시작. 탁월하게, 목양은 사랑으로. 오늘 설교 끝. 자, 이 분 시간 드리겠어요. 뭔 말이냐 물어보세요. 이게 뭔 말이요? 뭔 말이요? 뭔 말이요? 할렐루야. <laughs> 뭔 말이요? 어. 예, 뭔 말이요? 막 예를 들어서 어, 예준이가 어, 잠을 어, 자는데 깨주는 것은 행정이야. 그리고 좀 늦었어도 고맙다고 사랑으로 목양해 주는 거지. 할렐루야. 다 이해됐으면 아멘. 진짜 두 손 들고 아멘. 반짝반짝 아멘.
설교 끝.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사학교 너무나 귀한 선생님들 이렇게 추운 날에도 이렇게 아버지 토요일 날 기쁜 마음으로 아이들을 향해서 말씀을 전하고 또 자신의 전공을 아버지 쏟아낼 때마다 이 아이들이 무럭무럭 성장해서 대한민국 아버지 법무부 장관 한동훈 장관처럼 그렇게 쓰임받는 국가의 미래에 아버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아버지 시장경제를 지키며 한미동맹을 지키며 그리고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아버지 돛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돛대가 되면 바람은 분다 했사오니, 돛대가 되면 하나님의 뜻이 선다 했사오니 여호와의 바람을 기다릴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준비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유대인은 나라를 잃어버렸지만 그들의 시나고그 회당을 잃어버리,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회당에서 젊은이를 키워내고 키워내고 해서 결국은 나라를 회복했던 이스라엘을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 대한민국 너무나 소중한 너무나 귀한 우리 한 명 한 명 우리 사사학교 어린이들을 축복합니다. 꿈과 비전을 가진 사사학교 아이들 오늘도 행복한 아름다운 시간 되게 하시고, 또 오늘도 광화문에 나가 기도하며 외칠 때 현장에서 지도자가 만들어진다 했사오니 큰 영광이 나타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사학교를 이끌어가시는 우리 박유순 귀한 교장 선생님을 축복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강수경 교감 선생님을 축복해 주시고, 또 모든 선생님들 모든 지도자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아, to the full, to the full. 어, 뭐 이, 이 단어가 무슨 단어예요? 충만이, 충만이. 예, 생명을 누리되 풍성한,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기쁨과 감사와 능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드디어 우리 양에스더니가 나왔네요. 할렐루야. 뜨거운 박수 한번 해주세요. 참, 두 시간을 어, 산은 안 넘어, 산은, 산은 없어. 강을 건넜어. 앞에 강도 건너고 얼마나 감사해요. 요즘에 이 에프씨, 서울 에프씨가 백 개 정도 되는데 유소년 축구 선수가 거기에 세 번째 큰 클럽에 입단이 된 거야. 입단이 됐어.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뭐 아이들 친구들하고 하면 축구도 하고 또 영어도 배우고, 오늘 특별히 감사한 것은 물맷돌, 맷돌 선생님이 왔어. 맷돌, 맷돌. 우리 맷돌 선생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맷돌 선생님.
우리 맷 선생님 수학이 전공이신데, 와, 수학으로 또 방과 이, 이 방도, 이 공방도 운영하셨고 경험이 많기 때문에 수학을 많은 한 이십 명까지도 이렇게 혼자 다 하셨대요. 할렐루야. 나는 혼자도 못해요. 수학 잘 못하니까. 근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또 우리 또 교사 선생님이 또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고, 또 와보니까 우리 학부모 선생님, 회장님이 벌써 음식을 다 준비해 놓고 얼마나 감, 또 장로님 너무 감사. 장로님 마지막 축복기도 한번 해주시고 우리 기도가 마치겠습니다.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요즘 우리 김성훈 장로님이 굉장히 멋있어져요. 할렐루야. 아, 할렐루야. 아프리카 가려고 준비합니다. 나오셔서 축복기도 장로님 축복기도 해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열방제자교회 지투 사사학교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사사학교 어린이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사사학교 어린아이들을 또 가르치는 우리 선생님들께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지혜와 총명과 여호와를 신에 부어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잘 키워서 정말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처음 시간이옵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낼 수 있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세계 열방으로 뻗어나가는 우리 사사학교 지투 사사학교 어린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특별히 사사학교 이사, 이사이신 우리 장로님 여러분 정말 모두 이렇게 많이 만들어주시고 축구장도 만들어주시고 또 안전하게 항상 이렇게 돌봐주시는 우리 장로님 정말 감사. 뜨거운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또 승리하시는, 지금 로고가 거의 다 만들어져 가지고 이렇게 사사학교 로고가 거의 만들어져서 이제 디자인해 가지고 디자인해 가지고 아, 이제 가방도 어, 할 건데, 우리 하늘 따라합시다. 하늘 소망을 품은 강한 용사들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지투 인터내셔널, 그 다음에 저지 스쿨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방패가 탁 있는데, 방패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칼이 있죠. 칼. 말씀의 칼이 쫙 이거 그리고 여기다 이제 로고를 해서 이렇게 너무 멋있게 우리 선생님들이 너무 또 부모님들 다 모여서 결정한 건데 큰 역사, 이제 좀 디테일하게 아주 accurate하게 하면 너무 멋진 로고가 돼서 이 로고를 바라볼 때마다 큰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담창으로 통성으로 기도하고 우리 친교실 가서 다과 먹고 또 교장 선생님이 말씀을 주실 거예요. 주담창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말씀의 검을 가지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달려가는 우리 귀한 담대한 사사학교, 우리 귀한 모든 학생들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하늘 소망을 품은, 새하늘과 새 땅을 품은 목적 있는 인생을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비바람, 눈보라, 거친 아버지 파도가 와도 다 이겨낼 수 있도록, 또 그 아버지 중간중간에 아버지 툴을 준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언어를 준비하고 운동을 준비하고 또 악기를 준비하고 자신의 전공 분야, 아버지 어릴 때부터 수학, 영어, 아버지 하나님이여 국어 모든 아버지 과목들 전부 다 전부 다 아버지 섭렵할 수 있도록 물맷돌들을 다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미 이긴 전쟁입니다. 이미 하나님 이기셨습니다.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우리 승리자의 자녀로 아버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도적이 온 것은 아버지 도둑질하고 아버지 죽이고 아버지 파괴시키는 것이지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풍성히 to the full, 풍성히 하나님 그 풍성함을 오늘도 우리가 누리게 하시고 오늘도 날마다 베풀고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무나 귀한 사사학교 모든 우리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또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아버지 총무 선생님들, 또 하나님의 부장 선생님, 하나님 모든 선생님들을 돕고 인도하시는 아버지 부장 선생님을 축복해 주시고, 또 학생의 회장님을 축복하시고, 또 학부모 회장님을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광화문 또 집회가 있습니다. 열방의 모든 청년들 또 무대에 서서 아버지 찬양할 때 함께 하시고 승리의 깃발을 아버지, 아버지 승리의 깃발을 흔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 전능하신 아버지, 영적 전쟁에 능한 자가 되도록 늘 조직하게 하시고 연합하게 하시고 예수의 피로 발라주시고 아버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은 계획이 많으나 그 계획을 온전히 하나님이 이루신다 했사오니, 하나님의 뜻이 선다 했사오니, 여호와여 세상에 하늘의 언어를 가진 사람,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도록 아버지 하늘의 언어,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않으리라, 내가 너를 일으키리라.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하늘의 언어를 품는 자, 하늘의 소망을 품는 자는 세상을 이긴다 했습니다. 어떤 학교에 왕따가 있다 할지라도, 어떤 세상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 사사학교 안에서, 이 아버지 행복한 사사학교 안에서 강력한 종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육십육 권 성경을 돌파할 수 있도록 성경을 뚫어내게 하시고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특별히 기도의 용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르짖는 기도하는 방언의 은사가 터지게 하시고 아홉 가지 은사가 충만한 우리 특별히 교장 선생님, 아버지 영적 리더십에 아버지 날마다 훈련된 많은 학생들이 무장되게 하시고 우리 사사학교 특별히 아버지의 시간을 잘 지켜서 아버지 timekeeper, 아버지 시간을 잘 지켜서 여호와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꾸준히 즐겁게 하면 다 승리한다 했사오니 이곳에 어떤 학생이 와도 행복한 to the full, to the full, 아버지는 to the full, 아버지 충만한 역사가 있을지어다. 오 성령이여 감사합니다. They may have, they may have life, they may they have life. 아버지 할렐루야. They may, they may, they may have, they may have it, have it to the full. 할렐루야. 생명을 갖되 풍성히 갖다 했사오니 특별히 하나님이여 이재영 선생님 다리를 깨끗하게 치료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급속한 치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에스겔 삼십칠 장으로 축복하오니 뼈들이 연합하라, 뼈들아 연합하라. 네가 인자야 살겠느냐? 네, 그렇습니다. 살겠습니다. 뼈들이 삽니다. 여호와여 우리 이재영 선생님 뼈도 살지만 대한민국 살리는 아버지 많은 젊은이가 살 수 있도록 여호와여 붙잡아 주세요. 인생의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께 붙잡히게 하시고 The foundation of life, the foundation of life, 아버지 생명의 그 아버지 근원 되는 예수께 날마다 붙잡혀서 쓰임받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미디어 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박승민 우리 귀한 아버지 미디어 팀장님 축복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미디어 사역자들 축복해 주세요. 여덟 명의 미디어 사역자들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계성전, 안산성전, 일산성전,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태원성전, 포항성전, 또 이제 아버지 강화도 성전을 축복하시고 시온산의 열두 개 교회가 우리 사사학교 아이들이 다음 세대 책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 북녘 땅에 오늘도 고통하는 아버지 도둑 맞은 아버지 도둑 맞은 주권을 도둑 맞고 자유를 도둑 맞은 여호와의 저 북녘 땅 이천오백만의 우리 백성들, 하나님이여 저 백성을 우리가 자유케 할 수 있도록 아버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If you know the truth, the truth will set you free. 아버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오 성령이여 아버지 매주마다 아버지 성경을 영어로 암송하는 영어로 암송하는 아버지 모든 학생들 축복하시고 어느 특별히 물맷돌 아버지 선생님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함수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인수분해를 아버지 초등학교 때부터 아버지 대학교까지 뚫어버리는 아버지 중학교 때 이미 대학교까지 공부를 다 해버리는 강력한 아버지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어의 능통함을 주셔서 이곳에 많은 외국 선교사님들 외국인들이 여기 많이 와 있는 외국인의 친구가 되어주고 아버지 함께 어릴 때부터 아버지 날마다 대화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탄자니아에서 오시는 두 분 축복해 주시옵소서. 라바산디아라바 이곳에 한 달 동안 두 달 동안 있는 동안 우리 아버지 사사학교 학생들과 아버지 귀한 선생님이 되어 주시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곳에 이사님들 특별히 아버지 우리 귀한 장로님 천만 배로 축복하시고 아버지 이사님들을 축복해 주세요. 우리 귀한 장로님들의 사업장을 축복해 주셔서 우리 사사학교 아이들 아버지 일 년에 두 번씩 아버지 해외 아버지 단기 선교할 수 있도록 아버지 특별히 이월 십오일 날 일본 단기 선교 준비합니다. 국경을 넘어가라 하더라. 국경을 넘어가라. 따라 국경을 넘어가라. 여호와의 복음을 가진 자 아버지 아름다운 발 아버지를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아버지의 from the, from the rising sun oh, to the, to the setting sun 해 뜨는 데 해 뜨는 데까지 나의 이름이 위대하게 되리라. Oh, my name will be great, great among, among the nations. 나의 이름이 말라기 일 장 십일 절 말씀 여호와의 왕들 앞에 예언하는 사사학교 지투 아버지 국제사사학교가 강력히 되도록 도와주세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에 하늘에 공급이 있으리라. 비전을 가진 자 provision이 있으리라. 하늘의 비전을 가진 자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예중 형제를 축복해 주세요. 우리 기현 형제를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버지 에스더 자매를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버지 시우 형제를 축복해 주세요. 아버지께서 우리 모든 사사학교 학생들 한 명 한 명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에녹 아버지 형제를 축복하시고 우리 아버지 새벽일 새벽 자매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사랑 자매를 찬송 자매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사사학교 모든 아이들 여호와여 기름 부어주세요. 라바산달라리아 우리 아버지 아버지께서 우리 아버지 김순아 권사님 귀한 손녀딸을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버지 나세미를 축복해 주세요. 라바산디아 라바세 오레 산달라리아 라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성령이여 오늘도 아버지 to the full 풍성한 역사가 있을지어다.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라바산디아 라바세 라바카리아 라바세 오늘 이스라엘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스라엘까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 사사학교 모든 심령들 되게 해주세요. 날마다 뒤에서 기도해 주시는 또 전도하시는 우리 귀한 아버지 주목사님 또 우리 박 목사님 우리 귀한 목사님들 아버지를 또 안산의 귀한 목사님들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이여 우리 연합하여서 아버지 수많은 일꾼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라산디아라바산달라리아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옵소서.